제가 사주를 좀 보니까 금이란 말이에요.
네.
금.
네.
금인데 어떤 금이냐? 큰 금이 아니고 세련된 금, 뭐 낫이라든지 가위.
<laughs> 네.
보세요. 큰 나무를 맨날 가지치기 해주고 남자를 보살펴준다. 여자는 남자를 해하지를 못하거든요. 남자 입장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, 이 여자를 만나는 걸.
음.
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이런 남자를 만나지 마라 라고 저는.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연애 고민을 사주와 함께 풀어보는 점신TV! 우후후! 네, 반갑습니다. 아, 이거 참 유튜브 입성 굉장히 어렵네요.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저는 대한민국에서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정도의 사주.
어,
팔자가.
아니, 그게 본다고 사주를. 예, 정말 예, 실력이 그 정도인데. 근데 사실 우리가 주 테마는 연애입니다. 연애. 연애 상담.
네.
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 혹시? 나이가.
스물한 살이요.
예?
스물한 살이요.
아, 예. 나이가 혹시? 아, 아, 두 분 다 나이를 물어보니까 아, 제가 실례했습니까?
아, 저 <laughs> 나이가 많아서. <laughs> 네.
아, 연애 상담이래 가지고 혹시나 연애하시는가 한번 여쭤보려고 했는데, 아, 예. 죄송하게 됐습니다. 자, 점신티비에서만 선보이는 야심찬 코너, 굉장히 야심찬 코너입니다. 여러분의 고민을 저와 선생님들이 직접 그 상담을 해주는 코너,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.
그래서 또 다시 만나자고?
음,
나 이제 자신 없어.
어, 헤어지는 분위기네.
이별을 하려는 거야.
이번엔 다를 거야.
우리에게도 풋풋한 시절이 있었다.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.
응, 뒤에 사람 조심하고.
좋아요, 그 오십칠 개.
아, 잘 나와. 예뻐, 예뻐.
어, 비둘기, 비둘기.
어, 조심. 내가 더 빨리 가야 되겠다.
언제 오는 거지?
아, 아, 미안, 미안.
아, 오빠!
늦었지?
어,
아, 스터디가 너무 늦게 끝나가지고.
헐, 남자 찜질방에서 만나요?
찜질방 복장인데요.
어.
오우.
오, 오늘 어디 다녀왔어? 왜 이렇게 예뻐? 너
아, 몰라.
<laughs> 우리 어디 가?
밥 먹을래? 노래가 좀 같이 다니기 창피할 수도 있어요.
음,
어, 그런가요?
응.
맞아요.
난 이때 그,
어, 삼, 야, 삼 년 육 개월. 야, 오래 사귀었네. 삼 년 육 개월이면은.
어, 오래 사귀었네요. <laughs>
도착할 때가 됐는데.
어, 뭐야? 꽃다발?
뭐 그냥 오랜만에. 너 꽃 좋아하잖아.
그랬나? 주말인데 안 피곤해?
우리 평일에 만나기 힘드니까 드라이브 한번 갈.
주말엔 쉬는 게 최고지. 뭐 그냥 영화관이나 갈래? 재밌는 거 개봉했대.
그래? 뭐.
출발.
아니 잠깐만요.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여, 여자가 지금 저 추리닝을 입고 나왔다고 남자가 지금 인상을 쓰고 있었잖아요.
네. 음.
네.
나는 같은 남자 입장에서 솔직히 저 여자분이 추리닝 입은 게 더 예뻐, 더 귀엽다고.
그거는 우승민 씨 스타일인 거죠.
예. 아, 그런가요?
그렇죠.
<laughs> 어, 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아유, 참. 자, 그러면은 선생님 사주를 한번 봐야 될 거 아닙니까?
음, 음, 네. 두 분의,
저 두 사람의 사주. 예, 사주 때문에 저렇게 막 뭔가 트러블이 생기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, 그러니까.
네. 그렇죠.
궁합.
많이 궁합은 중요하죠. 점신 어플 사용해서 만세력으로 먼저 사주의 만세력을 뽑겠습니다.
네. 점신 어플 여기 좀 빨리 되더라고요. 네.
네, 맞아요.
<laughs> 점신 어플이 늦네요. <laughs> 빨리 된다 했는데.
두 분의 궁합을 보면 남성분은 이제 여성분을 조금 쫓아가는 스타일이에요.
네. 남자가.
리드를 조금 못 하시는 분이고, 오히려 여성분이 자기 주장이 강하고 고집이 좀 세세요.
어. 여자가. 어.
그래서 이제 남녀가 약간 역할이 바뀌었다? 이렇게 이런 궁합으로 보여져요.
어, 그런가요?
일주는 갑술일주예요.
갑술이.
네.
어, 남자는 갑술이고 <laughs> 여자는 뭡니까?
네. 여성분은 신사일주예요.
신사.
네. 좀 보시나요?
어. 제가, 제가 사주를 <laughs> 제가, 제가, 제가 사실 이 방송 혼자 하려 했습니다.
<laughs> 음.
근데 안 믿을까봐 사람들이 대, 대한민국 다섯 손가락 든다니까.
아. 음. 어.
그럼 어째 둘이 합은 어때요?
네.
안 좋다는 거네요.
어, 두 분 다 기운은 목의 기운과 수의 기운이 필요한데, 제가, 어, 근데 필요한 기운은 서로 이렇게 상생되지는 않아요.
네. 어, 안 좋다는 거네요.
예, 그렇지만 이렇게 맞춰주고 있는 기운은 또 있어요.
아, 그래요.
그렇기 때문에 궁합 점수로 봤을 땐 제가 봤을 때 한 육십 점 정도?
육십 점. 어.
네, 그리고 두 분 다 이렇게 연애는 하더라도 결혼은 좀 신중히 생각하셔야 되는 궁합인 것 같아요.
어, 그렇네요.
음.
자, 그러면은 저 이제 저 기대합니다.
네.
신점.
예.
신점 지금 왔습니까? <laughs> 딱 어떻, 어떻습니까 지금 둘이?
일단 남자분은 음, 되게 높으시거든요.
예. 예, 뭐, 뭐, 뭐 보고 얘기하는 겁니까? 예.
<laughs> 남자 사주 보고 얘기하는 거야.
예. 아, 사주, 아, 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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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으신데 점점 열정이 떨어지는.
예.
어, 가면 오래 사귈수록 약간 그런 거고, 여자는 그대로 이 남자가 뭐 이렇게 뭐 단점이 많건 아니면 좀 눈에 거슬릴 건 해도 그냥 그대로 가는 스타일이거든요.
어. 예. 그럼 잠깐만요. 딱 얼굴 딱 보면은 그 기운이 딱 느껴집니까 약간?
네, 저 기운적으로 보는 거니까 이 사람을 하죠.
어. 어때? 우리, 우리, 우리 둘이 어떻습니까? 우리 둘이 좀 어때요?
너무 눌리시는데?
누가 제가요?
어, 여자 기를 너무 눌리신다고.
아, 여자를 내가 누른다고요?
응.
어, 제가요?
응.
아, 그래요?
이게 사주 기랑 자기 성격이랑 틀려요.
아, 그래요. 우리 둘이는 어떻습니까?
거랑.
둘이는?
천생연분?
예. 아, 그거 뭐 누가, 누가 얘기해 준 겁니까 지금?
어, 그러네, 누가?
자, 그러면은 제가 딱 볼 때는 그냥 봐도 <clears throat> 저 남자가 제가 좀 그렇네요. 아가 좀
뭐가 그래요?
뭐가 그래요?
저는 저 딸이, 딸이 여섯 살인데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
<laughs> 네. 아,
저런 놈은 딸 가진 그 아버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반대하는 좀 그런 주의입니다.
음.
음, 또 어떤 점이 <laughs>
<laughs> 새끼가 키가 크네요. 예. 자, 그러면 뒤에 이야기가 사실 어떻게 또 전개될지 모르거든요, 지금. 뭐, 이렇게 멋대로 추측해봐야 답이 없으니까 일단 뭐 끝까지 한번 또 맞아보죠.
네.
예, 자.
핸드폰만 보고 있으면 좀 그렇긴 해요.
이나야,
응?
넌 어떻게 생각해? 우리?
뭐가?
요새 너무 의무적으로 만나는 것 같지 않아?
어... 왜? 자주 못 만나서 그래? 그냥 너도 나도 바쁘니까.
변한 것 같아. 네가.
내가? 오빠 진짜 요새 왜 그래요? 맨날 나만 노력하고 나만 애타고 연락 기다려야 하고. 저 진짜 너무 지쳐요. 저만 좋아해요?
아니, 아, 난 내가 요새 취업 준비로 바빠서 그랬지. 네가 이렇게 속상해하는지 몰랐어.
취업 준비는 오빠 혼자 해요? 저도 해요. 바빠도 보면 좋으니까 어떻게든 시간 내서 꾸미고 나오는 건데.
표현을 잘 안 해줘서 그런 것 같아. 남자가.
슬리퍼 진짜.
여자는 애가 타는 거지.
아! 아니, 나는 그냥 우리가 만난 지도 오래됐고 이제는 서로가 편해졌다고 생각해서. 아야, 안 그래. 응?
그때 그렇게 말한 건 오빠 아니었어? 난 오빠가 좋다는 대로 맞춰온 거야. 오래 만날수록 편안해졌으면 좋겠다면서. 그렇게 말했던 건 오빠 아니야? 변한 건 오빠 너지.
됐어. 그만하자. 응?
내가 나쁜 거야? 평일에 피곤해서 보지 말자고 한 건 오빠 너였어. 그래서 주말에 보자고 하면 잠만 자던 건 오빠였잖아. 왜 이제 와서 이래? 착한 척 하지 마. 항상 노력하고 맞춰왔던 건 나였어.
자, 어떤가요? 지금 이 커플 지금 볼 때 초반하고 지금 또 중반 보니까 좀 약간 또 흐름이 좀 약간 바뀌었거든요.
네.
음, 네네.
사주 영향이 있습니까?
사주의 영향보다도 사주의 영향도 있지만 보통 커플들이 보통 저런 모습인 것 같아요.
예. 아, 그래. 누구를 만나도 본인도 약간 저랬습니까?
<laughs> 네, 약간 저랑도 좀 비슷한 거를 좀 느끼기도 했고, 음.
아, 예. 제가 사주를 좀 보니까 이 남자가 이 목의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
네. 네.
이 남자는 예, 물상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큰 나무거든요.
아니죠.
큰 나무인데 이 여자는 지금 금이란 말이에요.
어, 그건 맞죠. 예.
금.
네.
금인데 어떤 금이냐? 큰 금이 아니고 세련된 금.
음.
뭐 낫이라든지 가위.
<laughs> 예, 예, 그쵸.
예, 우리가 물상적으로 볼 때 그래 본다고.
금속 뭐 이런 거.
예.
음.
그럼 여자는 보세요.
네. 음.
큰 나무를 맨날 가지치기 해주고 남자를 보살펴준다고.
음.
음.
이 여자는 남자를 해하지를 못하거든요. 남자 입장에서 괜찮은 것 같아. 이 여자를 만나는 걸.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이런 남자를 만나지 마라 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.
음, 뭐,
좀 맞습니까? 어떻습니까?
음, 뭐 그 부분도 뭐 틀린 말씀은 아니신데요.
예.
음, 남성분이 조금 여자를 이제 재다신약 팔자라고 해요, 이 사주를.
예, 제다신약.
음.
예.
이제 자기 역량이 조금 부족하면서 눈은 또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여자를 리드를 좀 못하는 분이에요. 음.
음.
근데 여성분은 반면에 또 고집이 있고 주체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조금 유연하게 여자를 좀 다룰 수 있었으면 좋겠, 좋겠어요.
음.
음.
만약에 요 커플이 만나게 됐을 때 계속 사귀게 됐다.
음.
그럼 어떻게 되면 이혼할 가능성이 있습니까?
이혼할 가능성은 이렇게 남성분이 조금 더 보여요.
예. 아, 남자가.
왜냐면은 지지가 진술 충, 충국을 이루고 있거든요. 이러면 일찍 결혼하면은 이혼수를 조금 가-, 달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.
어. 남자가.
네.
그럼 실질적으로 이런 커플들이 뭐 사주를 보러 왔을 때 이런 어드바이스가 좀 도움이 됩니까, 진짜?
네. 네. 이제 장점과 단점을 알려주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과 소통을 하는 거죠.
예. 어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고선녀님 어떻습니까?
콧방귀 왜 끼시는 거야?
<laughs> 아니, 아니, 콧방귀가, 아, 콧방귀가 아니고 너무 기가 세가지고 제가 <laughs> 어때요?
<laughs> 왜 저번 때 콧방귀 계시지?
좀 딱 보실 때 신점으로 볼 때는.
아까도 말했듯이 지금 남자는 점점 음, 눈에 안 차고 질려하는 이런 튕기는 약간 그쪽으로 기류가 흐르고 있고 여자는 그냥 똑같아요.
네. 음.
어, 근데 여자가 나중에 만약에 남자 헤어지고 싶어도 잡으려고 할 거야.
어, 만약 이럴 경우에 우리가 사실은 신점을 보러 가면은 부적이라는 걸 쓰지 않습니까?
음. 네네.
그럼 부적을 쓰게 되면 도움이 효과가 있습니까?
없다고는 안 되고 있긴 있어요, 효과가.
있긴 있습니까?
네, 네.
그게 한 몇 퍼센트 정도입니까?
퍼센트?
예.
만약에 이분들이 헤어진다고 치면 한 팔십 퍼센트 헤어진다. 그러면 조금 더 이별수 적게 달라. 그러면 한 사십 퍼센트까지는 적게.
어.
어, 그런 상황이 안 만들어지게 하는 거죠, 이별.
아. 아예 백 퍼센트는 안 되네요, 그러면은.
음. 백 퍼센트라는 건 사실 없지. 정답이 어딨어, 인생에. 없잖아.
그럼 말 나온 김에 하나 더 여쭤볼게요. 이 부적이 금액에 따라서 그 가치가 좀 다릅니까? 그러면은 파워가.
아니, 그건 아니에요.
아, 아닙니까?
음. 기도빨이죠. 기도를, 저의 기운을 넣어주는 거잖아요.
아.
기도를 해서 부적을 쓰는 거잖아요.
예.
어.
그럼 이런 커플이 실제로 찾아왔다. 뭐라고 할 것 같습니까?
저는 그냥 다 서로의 뭐 장점, 단점 얘기해주고 좋으면 만나세요 하거든요. 다 가릴 수만 있다면.
음.
뭐 단점이 많아도 좋은 감정이 더 단점을 가려주면 만나세요.
음.
저는 이러거든요. 마지막에.
만나세요.
예, 마지막에 그러거든요.
자, 근데 만약에 저 여자가 본인의 친동생이었다.
음.
그럼 계속 만나라 할 것 같습니까?
아니요.
뭐 진정성이 없네. 아, 진정성이 없잖아 지금. 예? 그러면은 아, 좀 브이씨알이 좀 더 남았거든요.
네.
맞아, 그럼 우리 결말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자,
좀 더 좋아하는 사람이 상대방에 맞춰야 한다고, 그러면 오래 볼 수 있을 거라고 이어온 관계가 어느새 나만 나쁜 사람이 되어 있는 것 같다. 또 반복될까봐 두려운 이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까?
이번엔 진짜 내가 노력할게. 어? 내가 맞춰볼게. 내 성격이 너무 무심하다는 거 너도 잘 알잖아. 근데 마음은 진짜 안 그래. 응? 미나야.
저는 다시 만남을 이어가도 될까요?
대단합니다.
네.
야, 일단 뭐 저 명연기를 펼친
음.
음, 네, 네.
우리 배우분들에게 한번 박수 한번 줘야 되겠네요.
음.
야, 자 그러면은 우리가 좀 약간 훈훈하기도 하고 좀 어리다 보니까 좀, 좀 애틋하기도 하고 저는 좀 그렇네요.
음, 네. 음, 음. 그렇죠. 음.
어때요, 선생님?
근데 이제 저 화면, 음, 영상을 봤지만 남자분이 스케일이 조금 작은 분이에요.
아, 그런가요?
근데 이제 나름대로 여자분한테 굉장히 뭐 본인은 되게 또 맞춰줬다고 생각할 거예요.
음, 자기도 지는, 지는 잘했다고 생각하잖아요.
그동안 사귀면서. 음.
예.
근데 이제 여자분 입장에서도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.
음, 저 남자가 사주에 어떤 글자, 어떤 글자 때문에 좀 그런 영향이 있습니까?
음. 네. 음, 제다신약은 보통 이분이 갑목일간인데요.
예. 네.
음, 미, 그러니까 토의 기운이 굉장히 많아요.
아, 그렇네요.
음, 음.
이 보니까 뭐 정재, 편재, 편재, 정재.
네.
이 뭐 여자를 달고 사는 사주 아닙니까?
네.
이 사주는. 예?
네, 이제 그렇게 될 수도 있고 또 이런 분들이 또 공처가일 수도 있어요. 음.
어, 근데 제가 볼 때는 걱정되는 게 이 대운에서 이 삼십 대운에 축토가 또 들어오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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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럼 진술축미가 되는 거 아닙니까?
그, 그것도, 그, 그것도 그렇지만 축술미 삼형살이 류잖아요.
지지가. 야, 굉장히 안 좋은 사주 아닙니까 이거?
네. 그렇죠. 네.
이거, 이건, 이거는 삼십 대 때 진짜 무슨 큰 사고가 일어나는 사주입니다.
<laughs> 네. 네.
제가 볼 때는.
음. <laughs> 네, 이런 분들은 이제 주의를 좀 많이 하셔야죠.
예. 아, 이런 사주 조심해야 됩니다. 맞죠?
네.
어떻습니까? 우리 꽃선녀님 신점으로 볼 때.
네. 음, 제가 아까 사진으로 이제 받아봤거든요.
예.
이제 그 남자분 기운 좀 보려고. 근데 남자분은 성격이 되게 무뚝뚝하세요.
음.
어, 그래가지고 자기는 최선, 자기 최선으로 표현을 한 거야.
음.
근데 이제 여자분이 그만큼 이제 표현한 거를 잘 못 받아들인 거지. 그래서 이런 음, 상황이 생긴 것 같아요.
어. 예.
근데 이런 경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?
예.
제가 남자 기운도 보고 해도 남자가 그렇게 뭐 능력적으로 부터 해가지고 따지는 거 보면 괜찮아요.
음. 어, 만나는 거 좀 추천한다는 얘기네요.
아, 그렇죠. 약간 이제 성격 차이인 거지, 그냥.
음.
이 정도는 별로.
어. 괜찮다.
네.
일단 이 두 분이 이야기 얼마나 잘 맞는지, 예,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영상을 보시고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. 댓글에 점신티비를 응원하는 댓글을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 오천 원권을 오십 분께 발송해드릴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, 이렇게 자신만의 고민이나 사연 등을 점신 앱 내 이벤트 페이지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채택해 저와 옆에 계신 전문가 선생님들의 사주에 대한 이렇게 웹드라마 형식으로 풀이해 드릴 테니 점신 앱 내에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와, 역시.
아, 제대로 에프엠이네.
어, 예.
그리고 또 이게 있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이 또, 또 좋아하실 만한 거 제가 또 준비. 근데 요즘에는 또 뭐를 주야지. <laughs> 이게 또 뭐 해줘.
아, 그렇죠.
주막 안에 꼭 들어가거든요. 요게 스피커입니다. 블루투스 스피커인데, 요 스피커, 블루투스 스피커, 요것도 이제 뭐 제 마음은 한 백 개 드리고 싶은데 또 사장님도 바로 앞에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비싸다더라고요. 요것도 추첨을 통해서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한 열, 열 분 이상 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.
네.
또 두 분들은 실제로 지금 또 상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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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망가져가지고 아홉 개, 아홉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도 직접 그 지금 전화 상담 같은 거 하고 계시는 거죠? 전화 상담도.
네네. 네.
두 분의 또 그 카톡 아이디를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뭐 이십사 시간 뭐 야간에는 좀 곤란하고요. 뭐 맞죠? 상담을 좀 받으실 분들은 연락하시면 또 좋으실 겁니다. 자, 그럼 저희들은 어, 점신TV 다음 주에 찾아뵈야 되겠죠?
그럼요.
찾아뵙겠죠?
<laughs> 그럼요.
이거 뭐 아홉 개 주는데, 아, 예, 아홉 개나 주는데.
음, 음.
여러분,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